한국이라고? 그 작은 나라에 도대체 뭐가 있어? 수학여행지가 발표되던 날, 중국인 유학생 웨이는 그렇게 소리쳤습니다. 교실 안 공기가 싸늘해졌고, 그 순간 저는 알 수 없는 불쾌감과 이상한 호기심이 동시에 피어오르기 시작했어요. 진짜 믿기지 않으시겠지만요. 제가 한국을 가게 된 건 전적으로 실수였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한국에 대해 아는 것도 없었고 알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그때 그 선택이 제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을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잠깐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클릭 한 번으로 제게 큰 힘을 주시길 바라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슨 로웰이라고 합니다. 미국 동부에 위치한 코네티컷주 페어필드라는 작은 도시에서 자라왔고, 현재는 이곳에 있는 명문 사립고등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학교 이름은 페어필드 아카데미인데요. 전통과 명성이 어마어마한 곳이죠. 아버지는 대학에서 정치학을 가르치시고, 어머니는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문화기획을 담당하십니다. 저는 외동아들이에요. 부모님께선 항상 제가 세상을 넓게 보길 원하셨고, 그래서 어릴 적부터 여행도 많이 다녔고, 다양한 언어와 문화에 노출되며 자랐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시아에 특히 한국에 대해 가졌던 선입견은 꽤 뿌리 깊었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매년 열리는 수학여행은 일종의 전통이자 축제예요. 고등학교 2학년, 그러니까 우리 나이로는 17살에서 18살쯤 되는 해에 전교생이 함께 여행을 떠나요. 그동안은 대부분 프랑스나 이탈리아, 영국처럼 유럽 국가가 단골 여행지였어요. 그래서 당연히 올해도 유럽일 거라고 생각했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파리를 가고 싶었어요. 루브르 박물관에서 직접 모나리자를 보고 에펠탑 아래에서 사진도 찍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담임 선생님께서 교실에 들어오시더니 뜬금없이 물으셨어요. 이번 수학여행, 여러분이 직접 정해보는 건 어떨까요? 모두가 흥분했죠. 학생들 사이에서 급격히 분위기가 달아지기 시작했고, 곧바로 설문 투표가 진행됐습니다. 후보지는 유럽과 아시아였어요. 유럽은 익숙하고 안전하다는 이미지가 있었고, 아시아는 뭔가 새롭지만 낯설고 불확실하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때 한 명이 손을 번쩍 들더니 외쳤어요. 아시아 갑시다. 요즘 K-팝, 한드, 대박이잖아요. 처음엔 다들 킥킥 웃었지만 점점 교실 여기저기서 맞아 맞아 하며 호응이 나왔습니다. 알고 보니 반 친구들 중에도 K-드라마랑 아이돌에 푹 빠진 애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았던 거예요. 쉬는 시간마다 갤럭시폰으로 유튜브를 켜놓고 방탄소년단이나 블랙핑크 무대를 보면서 춤을 따라 추거나 런닝맨이나 환승연애 같은 예능을 보며 치득거리던 친구들도 있었어요. 어떤 애는 나 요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다시 정주행 중이야 하면서 혼잣말처럼 중얼거리기도 했고요. 심지어 점심시간엔 도시락 먹으면서 K-드라마의 유명 장면을 따라하는 친구도 있었어요.
오빠, 나 이제 진짜 가. 하고 한국 드라마 특유의 감정 과잉 대사를 따라하며 친구들끼리 배를 잡고 웃곤 했죠. 저는 그런 모습들이 솔직히 좀 우스꽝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까지 빠질까 싶었거든요. 아이돌 굿즈를 들고 다니며 포카라고 불리는 사진카드를 자랑하는 아이들도 있었고, 어떤 친구는 이번 생은 틀렸어 같은 한국식 유행어를 진지하게 따라하기도 했어요. 교실에 퍼지는 떡볶이 냄새, 블루투스로 흘러나오는 K-팝 음악, 아이돌 V앱 방송을 보기 위해 조용히 구석에 모여있는 무리들까지. 그땐 정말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특히 같은 반에 있는 중국인 유학생 웨이 때문에 아시아에 대한 제 인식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었어요. 웨이는 자타공인 교내 대표, 자기의 폭발형이었어요. 항상 중국이 세계 최고라며 자기 나라 자랑만 하고 한국은 늘 깎아내리기 바빴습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교실에서 발로 책상 찬다거나 점심 먹고 음식물 흘리고도 닦지 않고 그냥 가버리는 행동을 종종 했어요. 공공장소에서 목청껏 전화하는 것도 예사였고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죠. 아시아는 그냥 안 가고 싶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점심시간, 카페테리아에서 친구들과 앉아 수학여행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이번엔 유럽 안 가면 좀 아쉬울 것 같지 않아? 근데 아시아도 요즘 핫하잖아. 한국 진짜 멋져. 한국이 뭐가 멋져. 우리 중국이 더 크고 볼 것도 많아. 이 말, 웨이가 했습니다. 정말 눈앞이 캄캄했어요. 아니, 지금 수학여행 후보지가 한국인데 왜 계속 중국 타령이야? 듣는 저로서는 짜증이 확 밀려왔죠. 결국 설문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수학여행지는 대한민국 서울. 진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웨이는 옆에서 하, 왜 중국이 아니라 한국이지? 한국은 우리 도시 하나만큼도 안 되는 나라야 라고 투덜거렸어요. 저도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유럽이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름도 많이 들어보지 못한 나라로 간다고 하니까 괜히 불안하기도 했고요. 가족들과 저녁을 먹으며 한국 얘기를 꺼냈을 때 아버지는 흥미롭다며 환영하셨어요. 한국은 요즘 엄청 발전했지. 기술도 문화도 세계 최고 수준이야. 내가 실제로 경험하면 아마 놀랄 거다. 어머니는 살짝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 조심은 해야 해. 음식도 입에 맞을지 모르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지만 사실 속으로는 그냥 무난하게 유럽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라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여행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게 될 줄은 그때는 전혀 몰랐어요. 정말 단 한순간도 상상 못했던 일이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시작됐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을 때까지만 해도 저는 여전히 불만이 가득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막연한 호기심은 있었지만 유럽처럼 클래식하고 깊이 있는 문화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강했습니다. 게다가 웨이의 말도 은근히 제 머릿속에 남아있었던 것 같아요. 작은 나라에 뭐 볼 게 있겠어 라는 의심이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었거든요. 비행 시간은 꽤 길었습니다. 13시간 넘게 좁은 좌석에 앉아 있으려니 온몸이 찌뿌둥했어요. 미국 동부에서 출발해 지구 반대편까지 가는 여정이었으니까요. 처음엔 기내 영화나 보며 시간을 보내려 했지만 웨이와 자리를 나란히 앉게 되면서 그마저도 쉽지 않았어요. 그는 비행 내내 중국 드라마를 보며 웃고 중간중간 휴대폰으로 동영상도 보면서 소리를 줄이지 않았거든요. 귀마개를 껴도 소용없을 정도였어요. 그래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괜히 왜 유럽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만 계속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제 생각은 서서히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으로 발을 디딘 한국의 첫인상이 미래라는 단어와 가장 잘 어울렸습니다. 공항은 눈이 부실 정도로 밝고 깨끗했고 자동화 시스템이 도처에 설치되어 있었어요. 입국 심사는 순식간에 끝났고 수화물도 빠르게 나왔습니다. 특히 깔끔한 안내 표지판들과 다국어로 제공되는 정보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저는 사실 이런 시스템은 독일이나 스위스에서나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한국이 이 정도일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공항 밖으로 나왔을 때는 더 놀라웠습니다. 한국의 공기는 상쾌했고 거리에는 쓰레기 하나 없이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었어요. 버스 승강장에는 전자표지판이 설치돼 있어서 버스 도착 시간까지 정확히 나와 있었고 무료 공공 와이파이는 스마트폰을 꺼내자마자 자동으로 연결되었어요. 학교에서는 버스를 대절해 주었는데 차 안은 무척 조용하고 운전기사님은 굉장히 친절하셨습니다. 우리 일행을 보며 살짝 웃어주시던 그 미소가 아직도 기억나요. 서울 시내로 들어서는 동안 창밖 풍경은 그야말로 영화 같았어요. 높게 솟은 빌딩 사이사이로 한옥 지붕이 보이기도 했고 전광판에는 최신 기술을 활용한 영상 광고들이 눈을 사로잡았어요. 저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친구 마크에게 속삭였어요. 야, 여긴 진짜 대단하다. 웨이 말이랑 전혀 다르잖아. 첫날은 디지털 미디어 시티에서 시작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이곳은 한국의 IT 중심지이자 미디어 산업의 심장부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상현실 기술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곳에서는 실제로 VR 체험관이 있었고 역사적 사건을 가상현실로 체험할 수 있게 되어 있었어요. 조선시대 왕이 되어 궁궐을 거닐고 임진왜란 전투 현장에서 활을 쏘아보는 체험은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미국에서도 VR을 체험해본 적은 있지만 이렇게 스토리텔링과 기술이 결합된 방식은 처음이었어요. 저는 입을 다물 수가 없었고 체험을 마친 뒤에는 무려 3번이나 반복해서 참여했어요. 둘째 날은 홍대와 이태원 일정을 소화했어요. 처음엔 그냥 단순한 거리일 거라 생각했는데 홍대는 정말 예술과 창의력이 넘치는 공간이었습니다. 골목마다 벽화가 그려져 있었고 길거리 공연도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었어요. 갑자기 길 한복판에서 펼쳐진 비보이 댄스 공연은 진짜 영화 속 장면 같았어요. 그중 한 명은 영어로 우리에게 Welcome to Korea라고 외치며 춤을 추었는데 그 장면은 마치 저를 위해 준비된 것처럼 느껴졌어요. 점심은 한국식 바비큐를 체험하는 시간으로 이어졌습니다. 고기를 구워 먹는 방식은 미국에서도 자주 해봤지만 상추에 고기와 밥, 마늘, 쌈장을 올려 한 입에 넣는 한국식은 처음이었어요. 솔직히 말해 처음엔 조금 부담스러웠어요. 익숙하지 않은 방식에 어색했거든요. 그런데 한 입 먹자마자 눈이 번쩍 뜨였어요. 고기의 풍미와 쌈장의 깊은 맛, 채소의 신선함이 어우러져 입안에서 폭발하는 느낌이었어요. 심지어 반찬이 무한 리필이라는 점도 놀라웠습니다. 한국에서는 단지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함께 나누고 즐기는 식문화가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것 같았어요. 여행이 이어질수록 저는 한국의 매력에 점점 더 빠져들었어요. 안전하고 깨끗한 거리, 세련되면서도 따뜻한 사람들, 그리고 무엇보다 도시와 자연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풍경은 정말 인상 깊었어요. 특히 밤이 되면 반짝이는 도심의 불빛과 한강의 잔잔한 물결이 어우러지는 풍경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웠어요. 그 순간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유럽도 좋지만 이건 유럽에서 절대 볼 수 없는 거야. 웨이는 여전히 불만스러운 얼굴이었고 틈만 나면 그래도 우리 중국은 이라며 말을 붙이려 했지만 이제는 그 말이 더 이상 제게 설득력 있게 들리지 않았어요. 저는 이미 스스로 보고 느끼고 있었거든요. 한국은 단지 작고 조용한 나라가 아니었어요. 세련되고 정교하며 따뜻하고 깊이 있는 나라였어요. 그리고 그건 단지 관광지 몇 곳이 아닌 이곳 사람들의 삶 속에 깊이 배어 있었어요. 그제서야 저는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 수학여행, 단순한 견학이 아니라 제 사고방식을 완전히 뒤바꾸는 여정이 될지도 모른다는 거요. 그날은 전통시장 탐방 일정이 있었어요. 서울에서 차로 1시간 남짓 떨어진 수원의 팔달문 시장이었습니다. 아침부터 다소 흐린 날씨에 몸이 무거웠지만 한국의 전통시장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하고 마음을 다잡았어요. 시장은 생각보다 훨씬 크고 활기가 넘쳤습니다. 상인들은 친절했고 외국인인 저희에게도 한국어로 어서오세요 하고 환하게 웃으며 인사해 주셨어요. 여러 가게를 구경하고 떡볶이와 순대 같은 길거리 음식도 먹어봤어요. 맵다고 해서 살짝 겁이 났지만 한 입 베어무는 순간 이게 왜 유명한지 알 수 있었죠. 감칠맛이 도는 매콤함이 중독성 있었고 그 옆에 있던 단무지와의 조화도 좋았어요. 친구들과 함께 깔깔 웃으며 먹는 그 순간이 너무 소중했어요. 시장 안에 작은 의자에 앉아 모두 함께 나누는 분위기.
그게 바로 한국만의 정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한참을 걷던 중 사고처럼 일이 벌어졌어요. 시장 구석에 있는 작은 골목길에서 친구들과 장난을 치며 걷다가 발밑에 있던 낮은 턱을 못 보고 그대로 앞으로 고꾸라졌습니다. 양손으로 본능적으로 바닥을 짚으려 했지만 늦었고 결국 턱이 바닥에 부딪히면서 입 안쪽에서 뭔가 딱 하는 소리가 났어요. 순간 입술이 찢어지는 듯한 통증과 함께 피가 조금 났고 거울을 보니 앞니 하나가 반쯤 부러져 있었어요. 처음엔 너무 놀라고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친구들이 괜찮냐고 물을 때도 그냥 괜찮아, 괜찮아 하며 대충 넘기려 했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부러진 이가 점점 시리고 아파오기 시작했고 말할 때마다 혀에 걸리는 느낌이 불쾌했고 음식은 씹지도 못할 정도로 통증이 심해졌어요. 그제서야 저는 이걸 그냥 넘길 수 없는 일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친구들이 걱정스러운 눈으로 저를 바라봤고 결국 선생님께 말씀드렸습니다. 근처 치과에 가보자. 한국은 이런 게 빠르니까 걱정 말고. 순간 저는 솔직히 당황스러웠어요. 외국에서 병원에 간다는 건 생각보다 큰 결심이 필요하잖아요. 언어도 다르고 시스템도 다르고 혹시 비싼 진료비가 청구되면 어쩌나 걱정도 됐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아무렇지 않게 휴대전화로 몇 번 검색하시더니 근처의 치과를 찾으셨고 바로 택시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걸리는 시간은 채 15분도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치과 건물은 작고 소박해 보였지만 내부는 깔끔하고 최신식 장비들로 가득했어요. 접수는 정말 순식간에 끝났고 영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한 간호사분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셨어요. 대기 시간도 거의 없었고 치료는 빠르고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치과 진료를 받을 때마다 몇 주씩 예약 기다리고 진료만 해도 수십만 원씩 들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그런데 이곳에서는 전문적인 진료에 소요된 시간이 채 30분도 되지 않았고 치료비는 2만 원도 안 됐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할 말을 잃었어요. 미국이라면 적어도 30만 원은 들었을 텐데 말이에요. 의사 선생님은 진료가 끝난 후에도 차분하게 치료 경과와 이후 관리 방법까지 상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그 따뜻하고 성실한 태도는 마치 가족을 대하듯 했어요. 그런 진심이 너무나 느껴졌고 그때 저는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나라가 단순히 발달된 나라를 넘어 사람 중심의 나라라는 것을 체감했습니다. 치과를 나와 시장으로 돌아오는 길, 길가에서 마주친 풍경들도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작은 가게 앞에서 물을 다듬고 있는 아주머니의 표정, 땀 흘리며 분주하게 오토바이를 타고 배달을 하는 청년, 서로 물건값을 흥정하며 웃고 있는 상인과 손님, 모두가 자신의 자리에서 성실히 살아가는 모습이 어쩐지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온 후 저는 친구들과 함께 한강 근처의 편의점 앞 벤치에 앉아 있었어요. 조용한 강바람이 불고 멀리서 드론 쇼가 펼쳐지는 게 보였어요. 불빛이 반짝이는 도심과 그 뒤로 잔잔히 흐르는 강, 그리고 그 위를 가로지르는 다리의 조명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야, 나 이제 한국 진짜 좋아진 것 같아. 제가 말하자 옆에 있던 마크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나도. 웨인은 틀렸어. 한국은 대단해. 여행 마지막 저녁, 선생님께서 조용히 저희를 모으셨어요. 오늘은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이니까 특별한 추억 하나 더 만들어보는 게 어때요? 친구들과 저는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미국 같았으면 이런 제안은 상상도 못할 일이었거든요. 해가 지고 나면 외출은 곧바로 위험과 연결됐고 부모님이나 학교 모두 저녁 외출은 가급적 피하라고 말했으니까요. 하지만 여긴 한국이었고 선생님의 말에는 전혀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선생님과 함께 여의도 한강공원으로 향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는 길도 흥미로웠어요. 늦은 시간이었지만 지하철 내부는 여전히 질서정연했고 혼자 귀가하는 여성들이나 학생들조차도 전혀 불안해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저도 점점 마음이 느긋해졌고 한국의 밤이 얼마나 안전한지를 자연스럽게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한강공원에 도착하자마자 선생님은 우리를 이끌고 잔디밭 근처에 자리를 잡으셨어요. 돗자리를 펴고 앉은 우리는 한국 여행에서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특별한 일에 대해 고민하다가 엘리사가 갑자기 외쳤습니다. 치킨이잖아. 한국에서 치킨 배달 안 해보면 여행이 아니래. 그러고는 곧장 휴대폰을 꺼내 배달 앱을 열었어요. 믿기 힘들 정도로 다양한 브랜드와 메뉴가 쏟아졌고 심지어 영어로도 설명이 잘 되어 있어서 외국인인 저희도 주문하는데 아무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결국 후라이드와 양념치킨, 그리고 치즈볼까지 시켰어요. 도착 예정 시간은 30분. 진짜 여기까지 올까 하는 의심도 잠시, 정확히 30분 뒤 한강공원 입구 쪽에서 헬멧을 쓴 배달 기사님이 상자를 들고 나타났어요. 전화를 받고 위치를 설명하자 기사님은 친절하게 여기 계셨군요 라며 웃으면서 음식을 전달해 주셨어요. 저는 그 모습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밤 10시가 넘은 시간이었지만 무섭거나 불안한 느낌이 전혀 없었고 오히려 동네 형처럼 친근했어요. 치킨을 먹으며 강바람을 맞는 그 순간은 말 그대로 천국이었어요. 바삭한 튀김 소리, 달콤 매콤한 양념, 그리고 치즈가 흘러내리는 치즈볼까지. 미국에서 먹던 치킨과는 전혀 다른 풍부하고 자극적이면서도 균형 잡힌 맛이었어요. 배가 불러올 무렵 마크가 야, 이건 진짜 못 잊겠다 하며 감탄했고 저도 고개를 끄덕이며 치킨 다리를 하나 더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라면이 남았거든요. 편의점에서 산 컵라면에 뜨거운 물을 붓고 3분을 기다리는 동안 마치 어린아이처럼 다들 침을 삼키며 기대에 부풀었어요. 한강 편의점 앞 테이블에 앉아 먹는 라면은 이상하게 더 맛있었고 그 짭조름하고 얼큰한 국물 맛은 미국 어디에서도 느껴본 적 없는 깊이를 가지고 있었어요. 선생님도 같이 앉아 라면을 드셨고 이게 바로 진짜 한국 여행의 끝판왕이에요라며 웃으셨어요. 그렇게 한참을 웃고 떠들며 시간을 보내던 중 문득 강가 너머 도심의 불빛이 제 눈에 들어왔어요. 조용히 흐르는 강물, 가볍게 지나가는 바람, 서로를 배려하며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 옆에 놓인 치킨 상자와 라면 용기까지 모든 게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문득 웨이의 말이 떠올랐어요. 그 작은 나라에 뭐가 있냐던 그의 말. 하지만 저는 이제 확신할 수 있었어요. 작다고 해서 작지 않은 나라가 있다는 걸. 작아 보여도 깊고 넓은 나라가 있다는 거요. 한국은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온몸으로 경험했어요. 기술력도, 문화도, 음식도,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의 삶이 담긴 그 일상적인 풍경 속에서요. 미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평범한 밤 외출이 이곳에서는 잊을 수 없는 특별한 추억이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밤을 통해 진짜 한국을, 그리고 제 안의 변화를 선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행 마지막 날 아침, 저는 평소보다 일찍 눈을 떴습니다. 창밖으로 스며든 햇살은 유난히 따뜻했고 커튼 사이로 보이는 서울의 하늘은 맑고 투명했어요. 여행 내내 다니느라 피곤했을 법도 한데 이상하게도 그날은 몸도 마음도 아주 가벼웠습니다. 그동안 한국 곳곳을 돌아다니며 느꼈던 감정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고 저는 여전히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불만으로 시작한 이 여행이 이렇게 마음 깊은 울림을 줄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마지막 일정은 전라북도 전주로 가는 당일 코스였습니다. 서울에서 버스를 타고 3시간 가까이 달려야 하는 거리였지만 버스 안 풍경은 평화로웠습니다. 대부분 친구들은 창밖을 바라보거나 이어폰을 낀 채 음악을 들었고 저도 조용히 좌석에 앉아 있었어요. 웨이는 제 옆이 아닌 다른 쪽에 앉아 있었는데 이제는 그조차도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이상하게도 이 여행을 거치며 그 친구에 대한 감정도 조금은 무뎌진 듯했어요. 전주에 도착하자 가장 먼저 들른 곳은 전주한옥마을이었습니다. 한옥이 빽빽이 들어선 골목골목을 걷다 보니 마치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기와 지붕 아래로 부는 바람, 장맛이 깊은 전통 음식 냄새, 그리고 한복을 입은 사람들 사이로 흘러나오는 고즈넉한 음악 소리까지 그 모든 것이 저를 다른 세상으로 데려다 놓는 듯했어요. 전주의 한옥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오랜 시간과 기억을 머금은 살아있는 유산 같았습니다. 한옥마을 안 작은 찻집에 들어가 전통차를 마셨을 때는 정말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따뜻한 유자차 한 모금이 목을 타고 내려가는 순간 한국의 여유와 정성이 몸속 깊이 스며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게 주인 아주머니는 저희가 외국인임을 눈치채고 느린 말투로 천천히 설명해 주셨어요. 이 차는 겨울에 감기 걸릴 때 마시면 좋아요. 유자 껍질도 직접 다듬어서 담근 거예요. 그 말 한마디에서 한국 사람들의 손끝 정성과 배려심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어요. 점심은 전주의 명물인 비빔밥이었습니다. 예쁘게 담긴 나물과 고기, 계란, 고추장을 보며 친구들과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각자 비비기 전에 사진을 열심히 찍었고, 저는 젓가락질이 아직 익숙하진 않았지만 최대한 서툴지 않게 노력했어요. 젓가락을 쓰는 저를 보고 한 현지인이 다가와 젓가락질 꽤 잘하시네요라고 말해줬는데 괜히 뿌듯했어요. 음식도 정말 맛있었고 특히 입 안에서 퍼지는 고추장의 깊은 맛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았어요. 식사를 마치고 다시 한옥마을을 조금 더 걷다가 친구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풍등 체험을 하게 됐습니다. 작은 종이에 소원을 쓰고 그걸 풍등 안쪽에 붙여 하늘로 띄우는 행사였어요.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용히 이렇게 적었습니다. 다시 한국에 오고 싶습니다. 이곳에서 더 많은 걸 배우고 싶어요. 풍등이 하늘로 떠오르며 작아지던 그 순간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렇게 한 나라에서 받은 감정이 얼마나 깊을 수 있는지를 그때 처음 알았던 것 같아요. 숙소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이 여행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낯설기만 했던 나라가 이렇게까지 따뜻하고 매력적인 공간으로 다가올 줄은 몰랐습니다. 인천공항에 처음 도착했을 때 느꼈던 놀라움에서 시작해 음식과 문화, 사람들의 배려, 그리고 작은 일상 속의 정성까지 한국은 단지 기술이 발달한 나라가 아니라 삶의 세밀한 결까지도 아름답게 짜인 곳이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해 출국 수속을 밟기 전 저는 부모님께 드릴 마지막 선물을 준비하기 위해 면세점을 잠깐 들렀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느낀 감동과 감사함을 꼭 전하고 싶었거든요. 단순한 기념품이 아니라 한국에서 직접 보고 느낀 진심을 담아 전통적인 선물을 고르고 싶었어요. 아버지께는 전통 자개 문양이 들어간 나무 손거울과 필통 세트를 골랐습니다. 평소 책상 정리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라 깔끔한 디자인에 담긴 한국의 정갈함과 장인의 손길이 분명 마음에 드실 것 같았어요. 화려하지 않지만 깊이 있는 자개의 빛이 이번 여행에서 제가 느꼈던 한국의 이미지와 꼭 닮아 있었습니다. 어머니를 위한 선물은 향기로운 천연 한방 비누 세트와 고운 색감의 보자기였습니다. 비누는 전통 재료로 만들어져 피부에 좋다고 했고, 보자기는 그 자체로도 포장이 되는 예술이었어요. 점원께서 이건 한국에서 마음을 담는 방식이에요라고 설명해 주셨을 때 저는 괜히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어머니가 선물을 풀면서 그 의미까지 함께 느끼시길 바랐어요. 조심스럽게 선물을 가방에 넣으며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지 물건이 아니라 제가 한국에서 보았던 따뜻한 배려와 정성을 담은 기억이기도 하다고요. 그리고 그 순간 웨이도 제 옆에 조용히 줄을 서 있었어요. 저와 눈이 마주쳤을 땐 살짝 고개를 끄덕였고 저도 가볍게 웃으며 고개를 숙였어요. 이전 같았으면 어색했겠지만 지금은 그저 함께 한국을 경험한 친구로 느껴졌습니다. 그도 아마 무언가를 느꼈을 거예요. 말로는 표현하지 않더라도요. 비행기에 올라 자리에 앉았을 때 저는 어머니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엄마, 한국 정말 대단한 나라야. 다음엔 꼭 같이 와요. 그리고 아버지에겐 이렇게 썼어요. 아빠가 말한 대로 직접 경험해보니 완전히 달랐어요. 한국은 멋진 나라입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활주로와 멀어지는 인천공항을 보며 제 마음은 이상하게도 아쉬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번 수학여행은 단순한 견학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사람 사는 법을 다시 배운 것 같았어요. 효율성과 기술의 발전 속에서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정이 살아 숨쉬는 나라. 빠르게 움직이면서도 절대 놓치지 않는 따뜻함. 그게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저는 조용히 다짐했어요. 언젠가 다시 이곳에 돌아오겠다고. 그땐 관광객이 아니라 이 나라의 문화와 정신을 진짜로 이해하는 사람으로서 돌아오고 싶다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